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받아 세상에서는 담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셔야 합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새로운 삶의 도전을 위하여. 삶의 묘미는 언제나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한 번도 체험하지 않았던 하루를 열어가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일을 시작합니다. 한 번도 만나지 않았던 사람을 만나고 한 번도 이루지 못했던 일을 향해 도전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황무지에서 꽃을 피우려면 우리는 익숙한 삶의 형태의 안주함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다가오는 새 날과 새로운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삶의 힘은 호기심과 더불은 기대감입니다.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거워해야 합니다. 어느 날 새로움이 두려워진다면 우리 인생에 남은 것은 낡아짐밖에 없습니다. 익숙한 것은 우리의 자산이지만 그 자산은 유지하려고 해서 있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욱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분당중앙교회 성도들이 언제나 새로운 삶의 장면에 도전하기를 기도합니다. 나 하나 넘어서는 일과 새로운 삶에 눈을 뜨는 일과 주님을 위해 내 삶을 소모하고자 하는 각오가 선다면 우리 삶에 두려운 일은 없어집니다. 살아서 기쁨이고 죽어서 영광이라면 삶과 죽음을 넘어설 것이고 생과 사를 넘어선 사람에게 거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아침에 곰곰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기도 하지만 만들어져 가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가능성을 끄집어내어 발전시키면 그것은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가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 가능성조차를 한 번도 발휘하지 못하고 시들어져 갑니다. 하나님께 나를 맡깁시다. 내 모든 하나님이 주신 가능성의 은혜와 은사를 마음껏 풀어놓읍시다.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용기입니다. 황무지에서 꽃을 피우기를 원하신다면 새로운 역사에 도전하십시다. 아침마다 도전의 의지가 없고 그저 반복된 하루를 산다면 우리 삶은 얼마나 슬픈 삶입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힘들고 어려운 일 계셔도 그것을 기쁨으로 바꿔내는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겹고 고통스러우면 힘내서 해결하면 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자신 있게 힘내서 우리 삶의 길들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